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칠십사 권 삼십구 입법계품 십오 실천한 탄력 무비스님 강설. 서문. 가장 높고 때가 없이 청정한 마음. 일체 부처님을 친견하기 싫은 줄 몰라 오는 세월 끝나도록 항상 공양하기 원하나니 이것은 지혜 밝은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일체 세 세상의 국토 가운데 살고 있는 중생들과 모든 부처님 제도하고 받들기를 항상 원하나니 이것은 불사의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법문 듣기를 싫어하지 않고 관찰하기 좋아해 세 세상에 두루하여 걸림없으며 몸과 마음 청정하기 허공과 같나니 이것은 소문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그 마음은 큰 자비의 바다에 항상 머물고 견고하기로는 금강과 같고 보석상 같아 일체 종지의 문을 통달했으니 이것은 가장 수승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크게 인자함이 모든 일을 두루 덮고 묘한 행은 모든 바라밀 바다를 항상 정장하여 법의 광명으로 모든 중생 두루 비추니 이것은 용맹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법의 성품 통달하여 마음은 걸림이 없고 삼세 모든 부처님들 가문에 태어나서 시방의 법계 바다에 널리 들어가니 이것은 밝은 지혜 있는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법의 몸 청정하고 마음은 걸림이 없어 시방의 모든 국토에 널리 나아가 모든 부처님의 힘 다 이루나니 이것은 헤아릴 수 없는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깊은 지혜에 들어가 이미 자제하였고 모든 삼매도 또한 다 완성하였으며 일체 지혜의 진실한 문 다 보았으니 이것은 참몸 가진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일체 모든 국토 잘 다스리고 중생 교화하는 법을 부지런히 닦아 열애의 자제한 힘 나타내나니 이것은 큰 이름 떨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오랫동안 일체 지혜 닦아 행하고 열애의 높은 지혜 빨리 들어가 법계를 밝게 알아 걸림없나니 이것은 모든 불자들이 태어나는 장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람비니 림신 제구 선혜지 선지식. 람비니 숲의 신을 뵙고 법을 묻다. 가르침을 의지하여 선지식을 찾다. 그때 선재동자는 대원 정진역 고일체 중생 야신에게서 보살의 해탈을 얻고는 생각하고 닦으면 분명히 알고 정진하면서 점점 나아가다가 람비니 숲에 이르러 저 묘덕신을 두루 찾았습니다. 공경을 나타내고 법을 묻다. 그는 온갖 보배나무로 장엄한 누각 가운데서 보배 연꽃 사자자에 앉았는데 이십억 나유타 천신들이 공경히 둘러 모시고 있었으며 그들에게 보살 수생 해경을 말씀하여 그들로 하여금 모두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서 보살의 큰 공덕을 정장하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든 미혹을 여의어 급약하거나 후회하는 마음을 내지 않고 일체의 지혜에 나아가 법계의 문에 들어가며 강대한 마음을 내고 모든 바라밀다를 정장합니다. 모든 부처님이 이없는 보리를 성취하며 세상의 길을 버리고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 훌륭한 신통을 얻으며 모든 부처님의 법이 항상 앞에 나타나서 일체지혜의 진실한 이체의 경계를 따르게 됩니다. 열 가지 수생장의 이름을 열거하다. 무엇이 열입니까? 하나는 일체 모든 부처님께 항상 공양하기를 원하는 태어나는 장이요. 둘은 보리심을 바라는 태어나는 장이요. 셋은 모든 법문을 관찰하고 부지런히 수행하는 태어나는 장이요. 넷은 깊고 청정한 마음으로 새 세상을 두루 비추는 태어나는 장이요. 다섯은 평등한 광명에 태어나는 장이요. 여섯은 여래의 가문에 나게 되는 태어나는 장이요. 일곱은 부처님 힘의 광명에 태어나는 장이요. 여덟은 넓은 지혜의 문을 관찰하는 태어나는 장이요. 아홉은 장엄을 널리 나타내는 태어나는 장이요. 열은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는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일 모든 부처님께 항상 공양하기를 서원하는 수생장. 선남자여, 무엇을 이름하여 모든 부처님께 항상 공양하기를 원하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보살이 처음 마음을 낼 적에 이와 같은 원을 세우되 저는 마땅히 일체 모든 부처님을 존중하고 공경하고 공양하며 부처님을 친견하되 싫어함이 없으며 모든 부처님을 항상 사모하고 좋아하며 깊은 믿음을 항상 일으켜서 모든 공덕을 닦아 항상 쉬지 않으리라 라고 하나니 이것이 보살이 일체지혜를 위하여 처음으로 착한 뿌리를 모으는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이 보리심을 발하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보리심을 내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아뇩다라 삼막삼 보리심을 내는 것은 이른바 크게 값이 여기는 마음을 내나니 일체 중생을 구호하려는 연고며 부처님께 공양하려는 마음을 내나니 끝까지 받들어 섬기려는 연고며 바른 법을 널리 구하려는 마음을 내나니 모든 것을 아끼지 않는 연고며 강대하게 향하여 나아가려는 마음을 내나니 일체 지혜를 구하는 연고며 한량없이 인자한 마음을 내나니 중생을 널리 거두어주는 연고며 모든 중생을 버리지 않으려는 마음을 내나니 일체 지혜를 구하는 견고한 서원의 갑옷을 입는 연고며 아첨이 없으려는 마음을 내나니 실제와 같은 지혜를 얻는 연고며 말씀과 같이 실행하려는 마음을 내나니 보살의 도를 닦는 연고며 모든 부처님을 속이지 않으려는 마음을 내나니 모든 부처님의 큰 서원을 수호하는 연고며 일체의 지혜와 원하는 마음을 내나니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중생 교화하기를 쉬지 않으려는 연고입니다. 보살이 이와 같은 세계 민수 보리심의 공덕으로 여래의 가문에 태어남을 얻나니 이것이 보살의 둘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삼 모든 법문을 관하고 수, 수행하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모든 법문을 관찰하고 부지런히 수행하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 마살이 모든 법문 바다를 관찰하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일체의 지혜의 원만한 길에 해양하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바른 생각으로 잘못된 업이 없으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모든 보살의 삼매 바다의 청정한 마음을 일으키고 모든 보살의 공덕을 닦아 이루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모든 보살의 도를 장엄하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일체의 지혜를 구하여 크게 정진하는 행으로 모든 공덕을 닦을 적에 급의 불이 치성하듯이 쉬는 일이 없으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보현의 행을 닦아 모든 중생을 교화하려는 마음을 일으키고 모든 이해를 잘 배우고 보살의 공덕을 닦아 모든 있는 것을 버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머물려는 진실한 마음을 일으키나니 이것이 보살의 셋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사 청정한 마음으로 세상을 비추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깊고 청정한 마음으로 새 세상을 두루 비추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청정하여 더 나아가는 마음을 갖추고 여래의 보리의 광명을 얻으며 보살의 방편바다에 들어가 마음이 견고하기 금강과 같으며 모든 생사의 길에 나는 것을 등지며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힘을 성취하며 수승한 행을 닦아 보살의 근기를 갖추며 마음이 밝고 깨끗하고 서원하는 힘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들의 보호하고 생각하심이 되며 일체 모든 장애의 산을 깨뜨리며 널리 중생들을 의지할 곳이 되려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넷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오 평등한 광명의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평등한 광명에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여러가지 행을 구족하고 중생을 널리 교화하되 모든 가진 것을 다 능히 버리고 부처님의 끝까지 청정한 계율의 경계에 머물며 참는 법을 구족하여 모든 부처님의 법 지혜의 광명을 성취하며 큰 정지인으로 일체지혜에 나아가 저 언덕에 이르며 모든 선정을 닦아 넓은 문의 삼매를 얻으며 깨끗한 지혜가 원만하여 지혜의 태양으로 모든 법을 밝게 비추며 장애 없는 눈을 얻어 모든 부처님 바다를 보고 모든 진실한 법의 성품에 깨달아 들어가며 모든 세간의 보는 이들이 환희하며 실제와 같은 법문을 잘 닦나니 이것이 보살의 다섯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육 여래의 가문에 나게 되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여래의 가문에 나게 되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서 모든 부처님을 따라 머물며 모든 깊고 깊은 법문을 성취하며 새 세상 부처님들의 청정한 큰 서원을 갖추며 모든 부처님과 같은 착한 뿌리를 얻어 모든 여래와 자체의 성품이 같으며 세상에서 벗어나는 행과 희고 깨끗한 선한 법을 갖추어 강대한 공덕의 법문에 편안히 머물며 모든 삼매에 들어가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보며 교화할 일을 따라 모든 중생을 청정하게 하며 묻는 대로 대답하여 변제가 다함이 없나니 이것이 보살의 여섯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칠 부처님 힘의 광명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부처님 힘의 광명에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부처님 힘에 깊이 들어가 모든 부처님의 세계에 논의로도 물러나는 생각이 없으며 보살 대중을 공양하며 받들어 섬겨도 고달프지 아니하며 모든 법이 한술처럼 일어난 줄을 알며 모든 세간이 꿈에서 보는 것과 같으며 모든 색상이 그림자와 같으며 신통으로 짓는 일이 모두 변화함과 같으며 모든 태어나는 것이 그림자와 같으며 모든 부처님의 말씀하는 법이 메아리와 같은 줄을 알며 법계를 열어 보여 다 필경에 이르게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일곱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팔 넓은 지혜를 관찰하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넓은 지혜의 문을 관찰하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동진의 지혜에 머물러 있으면서 일체의 지혜를 관찰하고 낱낱 지혜의 문에서 한량없는 겁이 다하도록 모든 보살의 행을 연설하며 모든 보살의 깊고 깊은 삼매의 마음이 자제하여지고 잠깐 잠깐마다 시방세계 여래가 계신데 태어나며 차별이 있는 경계에서 차별이 없는 선정에 들어가고 차별이 없는 법에서 차별이 있는 지혜를 나타내며 한량없는 경계에서 경계가 없음을 알고 적은 경계에서 한량없는 경계에 들어가며 법의 성품이 강대하여 끝이 없음을 통달하고 모든 세간이 다 거짓 시설이어서 모든 것이 인식하는 마음으로 생긴 줄을 아나니 이것이 보살의 여덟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구 장엄을 널리 나타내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장엄을 널리 나타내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한량없는 부처님 세계를 가지가지로 장엄하며 일체 중생과 모든 부처님의 몸을 널리 변화하여 나타내며 두려움 없음을 얻어서 청정한 법을 연설하며 법계에 두루 다니되 걸림이 없으며 그들의 마음에 좋아하는 대로 모두 알고 보게 하며 각가지로 보리의 형을 이루는 것을 나타내어 걸림이 없는 일체지혜의 길을 내게 하며 이와 같이 하는 일이 그 때를 놓치지 아니하면서 항상 삼매와 비로자나 지혜의 창에 비로자나 지혜의 장에 있나니 이것이 보살의 아홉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제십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는 수생장. 무엇을 이름하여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는 태어나는 장이라 합니까? 선남자여, 이 보살이 새 세상 모든 여래의 처소에서 정수리에 물 붓는 법을 받고 모든 경계의 차례를 두루 압니다.
이른바 일체 중생이 앞 세상과 뒤 세상에서 죽고 태어나는 지혜와 모든 보살을 수행하는 차례와 일체 중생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차례와 새 세상 여래 성불하는 차례와 교모한 방편으로 법문을 설하는 차례를 압니다. 또한 모든 앞 세상과 지금 세상과 뒤 세상의 모든 급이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이름의 차례를 알며 모든 중생들의 교화를 받을 만함을 따라서 도를 이루는 공덕과 장엄을 나타내며 신통으로 법을 설하며 방편으로 조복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열째 태어나는 장입니다. 수승한 예을 찬탄하다. 불자여 만일 보살 마살이 열 가지 법을 닦아 익히고 정장하여 원만하게 성취하면 능히 한 가지 장엄 속에 갖가지 장엄을 나타내며 이와 같이 모든 국토를 장엄하며 일체 중생을 인도하고 깨우쳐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쉬지 아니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 법바다를 연설하며 가지가지 경계를 가지가지로 성숙하게 하여 한량없는 법을 차츰차츰 전하여 오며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의 자재한 힘을 나타내어 모든 허공과 법계에 가득하여 모든 중생의 마음으로 행하는 바다에서 법륜을 굴리며 모든 세계에서 성불함을 나타내되 항상 사이가 끊이지 아니하며 말할 수 없이 청량한 음성으로 모든 법을 설하며 한량없는 곳에 머무르되 통달하여 걸림이 없으며 온갖 법으로 도량을 장엄하며 모든 중생의 욕망과 예하는 차별을 따라 성불함을 나타내며 한량없는 깊고 깊은 법장을 열어보여 모든 세간을 교화하고 성취합니다. 람비니 림신이 게송으로 그 뜻을 거듭 밝히다. 그때 람비니 숨 맡은 신이 그 뜻을 거듭 펴려고 부처님의 실력으로 시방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가장 높고 때가 없이 청정한 마음, 일체 부처님을 친견하기 싫은 줄 몰라 오는 세월 끝나도록 항상 공양하기 원하나니 이것은 지혜 밝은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일체의 새 세상의 국토 가운데 살고 있는 중생들과 모든 부처님 제도하고 받들기를 항상 원하나니 이것은 부사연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법문 듣기를 싫어하지 않고 관찰하기 좋아해 새 세상에 두루하여 걸림없으며 몸과 마음 청정하게 허공과 같나니 이것은 소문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그 마음은 큰 자비의 바다에 항상 머물고 견고하기로는 금강과 같고 보석상 같아 일체 종지의 문을 통달했으니 이것은 가장 수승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크게 인자함이 모든 일을 두루 덮고 묘환행은 모든 바라밀 바다를 항상 정장하여 법의 광명으로 모든 중생 두루 비추니 이것은 용맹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법의 성품 통달하여 마음은 걸림이 없고 삼세 모든 부처님들 가문에 태어나서 시방의 법계 바다에 널리 들어가니 이것은 밝은 지혜 있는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법의 몸 청정하고 마음은 걸림이 없어 시방의 모든 국토에 널리 나아가 모든 부처님의 힘 다 이루나니 이것은 헤아릴 수 없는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깊은 지혜에 들어가 이미 자제하였고 모든 삼매도 또한 다 완성하였으며 일체 지혜의 진실한 문 다 보았으니 이것은 참몸 가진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일체 모든 국토 잘 다스리고 중생 교화하는 법을 부지런히 닦아 여래의 자재한 힘 나타내나니 이것은 큰 이름 떨친 이의 태어나는 장입니다. 오랫동안 일체지혜 닦아 행하고 여래의 높은 지혜 빨리 들어가 법계를 밝게 알아 걸림없나니 이것은 모든 불자들이 태어나는 장입니다. 선남자의 보살이 열 가지 법을 갖추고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서 모든 세간의 청정한 광명이 됩니다. 선남자의 저는 한량없는 겁으로부터 이 자재하게 태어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해탈문을 경계를 말하다 원력에 의지하여 태어나다. 선재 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이 해탈문의 경계는 어떠합니까? 람비니 림신이 대답하였습니다. 선남자의 저는 먼저 발언하기를 원컨대 모든 보살이 태어날 적마다 다 친근함을 얻어지이다. 원컨대 비로자나 여래의 한량없이 태어나는 바다에 들어가 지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애적의 서원의 힘으로 이 세계의 염부제에 있는 람비니 동산에 나서 보살이 어느 때에나 내려와서 탄생하시려는가 하고 생각하였습니다. 람비니 동산 열 가지 상서 백 년을 지난 뒤에 세존이 과연 도솔천으로부터 이곳에 내려와서 탄생하시는데 그때 이 숲속에서 열 가지 상서가 나타났으니 무엇이 열입니까? 하나는 이 동산의 땅이 홀연히 저절로 평탄해지고 구렁이나 등성이가 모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둘은 금강으로 땅이 되어 여러가지 보배로 장엄하였고 자갈과 가시 덤불과 나무 그루터기들이 없어졌습니다. 셋은 보배로 된 다라나무가 줄을 지어 둘러서고 그 뿌리가 깊어 들어가 물 있는 곳까지 이르렀습니다. 넷은 여러가지 향의 움이 돋고 향의 꽃잎이 나타났으며 보배향으로 된 나무가 무성하여 그 모든 향기가 천상의 향기보다 더 아름다웠습니다. 다섯은 여러 아름다운 화망과 보배장엄 거리가 줄지어 퍼져서 곳곳마다 가득하였습니다. 여섯은 동산 안에 있는 일체 모든 나무에는 모두 마니보배꽃이 저절로 피었습니다. 일곱은 모든 연못 속에는 자연히 꽃이 나는데 땅 속에서 솟아올라서 물 위를 두루 덮었습니다. 여덟 번 그때 이 숲속의 사바세계 욕심세계와 형상세계에 있는 천신과 용과 야차와 건달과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의 모든 왕이 모두 모여와서 합장하고 있었습니다. 아홉은 이 세계에 있는 하늘 여자와 내지 마후라가의 여자들이 모두 환희하여 각각 모든 공양거리를 받들고 필락차 나무를 향하여 공경하고 서 있었습니다. 열은 시방일체 모든 부처님 배꼽에서 모두 광명을 놓으니 이름이 보살이 태어나는 자재한 등불입니다. 이 숲을 널리 비추고 낱낱 광명에서는 모든 부처님이 태어나고 탄생하는 신통변화와 일체 보살들이 태어나는 공덕을 다 나타내었습니다. 또 모든 부처님이 가지가지 음성을 내었으니 이것이 이 숲속의 열 가지 상처였습니다. 이 상서가 나타날 날 때에 모든 천왕들은 곧 보살이 내려오실 줄을 알았고 저는 이 상서를 보고 한량없이 기뻐하였습니다.